아, 자 어때?
정말 잘 깎였다.
<laughs> 이것이 바로 hydro sensitive beauty 레이저 덕분이지. 아, 이건 PPL 아니고 내돈내산.
난 칼이 잘 안 들어서.
괜찮아, 잔디 갖고 좋아. 아, 털도 없는 미개한 것들. 뭐야, 그럼 넌 뭐로 깎았는데?
어?
미쳤네. 제발 정상인인 척 좀 해.
어머나, 심지어 반곱슬이야.
아, 누가 코리아 천년들 아니랄까봐. 요즘 세계적 트렌드는 털인 거 모르니? 난 겨털도 머리털과 똑같다고 생각해.
나도 유튜브에서 봤어. 외국 여자들이 셀프로 겨털 염색하는 영상.
멋지잖아. 겨털도 패션으로 승화하는 신여성들. 그거야 구독과 좋아요를 구걸하는 관종이나 그렇지. 남자들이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아? 밤에 보면 더 더러울 거야. 너무 토 나와서 도망가고 싶을걸? 네가 잘 때 네 겨털을 사진으로 남길지도 모르지. 그럼 넌 아주 아주 더럽고 신기한 여자로 평생 낙인 찍혀서 전 남자친구들의 안주거리가 되는 거야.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? 끔찍한 건 너야, 이년아. 뭐? 너는 너의 겨드랑이가 불쌍하지도 않니? 매번 남의 눈치 보느라 보이지도 않는 겨드랑이나 매일 썰어대고 쌈짓돈 가지고 왁싱샵 가서 고통에 몸부림치잖아. 그게 진정 너를 위한 삶이야? 이깟 털 하나에 너의 소중하고 아까운 돈과 시간을 버린다고? 아니죠. 네 기준을 타인에게 맞추는 건 바보 같은 짓이야. 도대체 사람들은 남의 겨드랑이에 왜 그렇게도 관심이 많은지. 나부터 바꿔야 해. 여자니까 털을 밀어야 한다는 썩어빠진 사고. 남들이 미니까 나도 민다는 구시대적인 관습은 개나져버리라 이 말이야. Understand? 뭐 틀린 말은 아닌데.
기부를 꼭
<laughs> 자, 알아들었으면 헛소리 그만하고 수영하러 고고싱.
고고싱! 잠깐 기부, 수영복이 그게 뭐야? 응? 너의 소중한 겨털이 숨을 쉴 수가 없잖아. 어, 설마 부끄러운 거야? 그렇다면 실망인데.
아, 무슨 소리야. 수영복을 잘못 가져와서 그런 거야.
아, 나 그래? 잘됐다. 나 비키니 하나 더 있어. 내 거 빌려줄게.
뭘 그렇게까지. 오.
우와, 더 빨리, 더 빨리.
오케이. 아이고, 시원하다. 올려! 좋아. 아이고, 재밌네. <laughs> 야야야야! 와, 아이고 즐겁다, 즐거워.
갑니다.
어? 아니요, 강하게요.
어?
야, 기부 받아쳐! 파이팅! 뭐야? 나는 네가 받을 줄 알았지. 잘 좀 하자. 파이팅, 파이팅! 우와! 기부 받아!
기부 파이팅!
예? 자!
어머나, 기부야.
야! 왜? 너 겨털 쪽팔려서 팔 못 드는 거지? 아, 아닌데?
자, 받아라!
그래? 그럼 만세해봐.
어머, 내가 육아휴직이니 갑자기
위험해! 괜찮아요. 내 손 잡아요. 자. 예.
쟤 왜 저러는 거야?
전혀 부끄러운 거 맞다니까.
털도 없는 미개한 것들을 성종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